안녕하세요. 쉬운 육아 강진입니다. 어린 자녀를 키우고 계시는 부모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애착과 관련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애착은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나를 돌봐주는 사람과 맺게 되는 정서적인 유대감을 애착이라고 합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돌봐주는 사람과 정서적으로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게 되면 안정애착을 형성하게 되는 거고요. 또 나를 돌봐주는 사람과 정서적 유대 형성이 잘 되지 않았을 때는 불안정 애착을 형성하게 됩니다. 안정애착을 형성한 아이들은 사람에 대한 신뢰감이 기본적으로 형성되고요. 낯선 공간에 가서도 대체로 안정적으로 잘 적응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애착이 불안정하게 형성된 아이들은 낯선 사람에 대해서 낯가림이 심하게 나타나고 낯선 공간에 갔을 때 분리불안을 심하게 겪는 특성을 나타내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가 태어나서 처음 돌봐주는 사람과 관계가 잘 형성될 수 있도록 최대한 배려를 해줘야 되는데요. 예전에는 돌봐주는 분이 대부분 엄마여서 엄마와 애착 형성이 잘 됐으면 됐는데 요즘은 아이가 태어나서 돌봐주는 사람도 많이 다양해졌지요. 엄마가 직장에 나가게 됨으로써 일찍부터 유아교육 기관에 보낸다든지 아니면 양육 돌보미를 또 채용한다든지 아니면 주변의 친인척들이 돌봐주신다든지 했을 때는 아이하고 애착을 형성하는 주 양육자 대상이 주로 돌봐주는 사람과 관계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들이 최대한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세심한 배려입니다. 아이가 보여주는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해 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태어나서 아이들은 자기의 어떤 요구나 자기의 욕구들을 울음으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아이에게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부모라고 하면 아이의 울음이 배가 고파서 우는지, 기저귀가 젖어서 우는지, 심심해서 놀아달라고 우는 것인지, 아니면 몸이 불편해서 우는 것인지 금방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아이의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해 주는 것이 아이의 안정적인 애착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즉 아이가 내가 배가 고팠을 때 누군가 와서 규칙적으로 일정한 시간에 배를 채워준다거나 내가 기저귀가 젖어서 불편함을 호소했을 때 빠른 반응이 와서 그 기저귀의 불편함을 해소시켜 준다거나 하는 이러한 양육이 안정적으로 반복적으로 형성이 되면 아이는 자기가 살아가는 그 공간에 대한, 세상에 대한 안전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정서 상태가 편안해지게 되고 나를 돌봐주는 사람에 대한 신뢰감이 형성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하게 됩니다. 또 다른 한 가지 팁은 이러한 부모의 양육자의 반응이 일관성 있게 반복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울었을 때 어떤 때는 반응이 바로 와서 필요한 요구를 해소시켜 주는데 어떤 때는 그 반응의 간격이 너무 길어져서 아이의 요구가 잘 해소되지 않은 이런 불규칙적인 양육 형태를 보인다고 하면 아이는 자기가 살아가는 그 세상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돌봐주는 사람에 대한 신뢰감을 형성하기 어렵게 되겠죠. 이러한 양육 형태가 반복된다고 하면 아이는 불안감을 느끼게 되고 불안정 애착을 형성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 형성하는 이 애착이 중요한 이유를 갖는 이유는요, 그 어린 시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 형성되어진 이 애착의 유형에 따라서 아이가 자라면서 맺게 되는 사람과의 관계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렸을 때 나를 돌봐주는 사람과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하여서 기본적으로 사람에 대한 신뢰감이 있는 아이들은 다른 친구를 사귈 때도 그 친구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감을 배경으로 해서 관계를 잘 맺을 수가 있는데요. 그러지 못한 불안정 애착아인 경우에는 자기가 그동안 받아왔던 그 양육의 형태대로 불안정적인 그러한 태도로 다른 사람을 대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관계 형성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처음에 낳아서 키우는 그 시기는 부모님도 굉장히 힘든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여러 가지 변화된 상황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적응해가는 것도 힘들고 변화된 사이클에 맞춰서 나를 적응시켜가는 그 과정이 노력이 많이 필요하지만 세상에 태어난 아이는 정말 낯설은 공간에 자기 혼자만 떨어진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주변에서 따뜻한 또 세심한 돌봄이 없다고 하면 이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애착은 생후 1년을 전후로 해서 만 3세가 되는 그 시점까지 형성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부모님들이 그 시기만큼은 일관성 있는 태도와 아이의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줌으로써 아이가 내가 살아가는 이 공간에 대한 안정감과 신뢰감을 형성하여서 안정애착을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양육할 때 내가 힘들거나 짜증이 날 때 아이를 불편하게 하고 화나게 하고 짜증나게 하거나 내가 기분이 좋다고 굉장히 친절하게 모든 뜻 다 받아들여주는 이런 혼란스러운 양육이 아니라 내가 기분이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거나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아이한테는 변함없는 일관적인 태도를 보임으로써 우리 아이들이 안정애착을 형성하도록 하여서 낯선 공간에서도 잘 적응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고 자신이 만나는 타인에 대해서도 신뢰감을 갖고 관계 형성을 편안하게 잘 할 수 있도록 하며 그래서 자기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편안한 관계를 또 안정적으로 자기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태도를 길러줄 수 있도록 우리 안정애착 형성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해봐요. 감사합니다.